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놀라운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해라. 죄는 숨기는 것이 아니랍니다. 죄는 드러내놔야 된답니다. 변명하지도 말고 둘러대지 말고 숨기지 말고 죄는 서로 자백하는 것이다. 여기 너희라고 되어 있는데 누구냐? 야고보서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12지파, 참 이스라엘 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믿는 주의 자녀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도 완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가정생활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교회생활을 하게 될 때에 죄가 드러나게 됩니다. 허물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숨기지 말고 서로 자백하라는, 죄를 서로 자백해라, 고백해라. 병도 숨기지 말합니다. 저 사람이 무슨 죄가 있는가, 아니면 어찌 저런 병이 걸리나, 그런 욕을 얻어먹을까 싶어서 병을 숨기지 말고 그냥 담대하게 나 이런 병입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하면서 교회 공동체 안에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이 병을 얘기하라는 겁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왜 서로 죄를 고백하고 병이 낫기를 위해서 이 공동체에서 제목을 내놓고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의롭다함을 받은 의인들인데 성도가 합심해서 두세 사람이 모여도 그곳에는 역사하는 힘이 나타나기 때문에, 응답이 나타나기 때문에 서로 죄를 자백하고 병을 숨기지 말고 고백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늘 6장 12절 말씀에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의 모델입니다. 이 원리를 따라서 기도하면 됩니다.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 제목 하나하나가 참 귀하지만 오늘 우리는 특별히 죄에 대한 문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너에게 찾아와서 잘못했다 하면서 용서를 빌거든 그럼 용서해 주라. 그러면서 너희 두 사람이 함께 주님 바라보라. 주여, 우리가 서로 죄를 자백했고 서로 용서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용서를 위한 기도, 죄 용서를 위한 기도, 이 기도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모든 묶인 것들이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욥기서 42장 6절부터 10절에 보면 욥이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를 드렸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욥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답을 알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와서 해주는 말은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다 정죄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네 죄 때문에 일어난 불행이다. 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진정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답답한 일을 만났을 때 너무나도 어려운 일을 지금 겪고 있는 욥이 하나님 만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 만나서 해답을 얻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욥기 23장 2절에 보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갈까? 하나님 만나는 방법을 좀 알고 싶다. 어디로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내가 발견할 수 있는지 알고 싶다. 내가 알면 그대로 해서 하나님 만나게 될 것인데, 내가 분명히 아는 것은 내가 육체 바깥에서 그분을 보게 될 것이다. 내가 그분을 정말 빨리 만나고 싶다. 내 마음이 초조하다, 초급하다. 주님을 그렇게 사모하고 갈망하는데, 주님이 일하시는 것 같은데, 오른편에서 일하시는 것 같은데 눈을 떠보니까 주님이 안 계시고 왼쪽에도 안 계시고, 주님 정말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 욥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 주셨습니다. 그분을 만났을 때 어떻게 욥이 반응합니까? 욥기서 40장 4절에 보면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주님의 임재 앞에서 욥이 스스로 깨닫습니다. 내가 비천한 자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주께 내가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접하게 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알게 됩니다. 동시에 내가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 미천한 존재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고난을 받으면서 나 이런 일을 겪을 만한 일은 안 했다. 욥은 자기가 상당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욥이 그렇게 큰 죄를 지은 것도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죄가 많아서 비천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은 근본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그분의 임재 앞에 서게 되면 스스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두 가지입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깨닫게 되는, 동시에 내가 얼마나 미약한 존재인지, 얼마나 형편없는 존재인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42장 6절에서 그가 그토록 주님 만나고 싶어 했는데 막상 만나고 보니까 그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지금 행동하고 있습니다. 거두어 드리고 내가 그냥 함부로 말했습니다. 잘난 척 했습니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티끌과 재를 무릅쓰고 덮어쓰고 욥이 통회 자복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빛 앞에 서게 되면 그 빛이 너무 찬란하기 때문에 인간은 눈을 뜰 수도 없습니다. 그분 앞에 서면 지은 죄가 별로 없어도 그분 앞에 서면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인간은 절대자 앞에 서면 여러분 자신만만하십니까? 진짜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이 그냥 임재해 오시면 알게 됩니다. 주여, 이 죄인 어찌하오리까?
잘난 줄 알았는데 내가 이렇게 형편없는 존재인 줄 내가 주님 앞에 서보니 비로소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의 인생의 절정은 욥기 42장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회개하는 시간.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영광의 지극히 일부분을 보여주실 때, 그때 우리는 그분 앞에 녹아지면서 스스로 회개하게 됩니다. 주여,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 죄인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욥의 세 친구 중에 연장자 엘리바스. 그러니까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노를 발하시면서 욥에게 가라고 말씀합니다. 내 종 욥이 말한 것보다 너희들은 옳지 못하다는 거예요. 욥이 더 옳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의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절대자 앞에서 통곡하며 주여, 제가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렇게 욥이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회개 기도를 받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욥이 옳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의롭다함을 받은 것입니다. 회개의 기도, 통회 자복의 기도, 그 시간 올려질 때 하나님께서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너는 의롭다 이렇게 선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면 어떻게 됩니까? 회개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이 끊어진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닫혀져 있는 하늘문이 열려지게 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그 관계, 막힌 담이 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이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바스에 말합니다. 이 세 명이 일곱 수양과 일곱 수소를 제물로 해가지고 욥에게 찾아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곳에서 번제 제사를 드리라는, 너희들이 드릴 것이 아니라 욥이 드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명령을 받고 욥기 42장 9절에 보면 그들이 순종하여 욥에게 번제 제물 14마리를 갖고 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때 욥이 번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욥을 받으셨다고 6장 9절 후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와 욥이 화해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화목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욥의 세 친구들이 욥을 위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욥의 마음을 몹시도 아프게 했습니다. 정죄했었습니다. 번제 제사, 번제 제사는 짐승을 완전히 잡아서 불에 태워서 바치는 것인데, 그 불에 태우기 전에 먼저 짐승의 각을 뜨고 번제단에서 피를 다 뿌립니다. 뿌리고 그 일부는 바게스에 담아가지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그룹 사이에 그곳에서 피를 뿌립니다. 그러니까 번제 제사의 가장 기본도 속죄의 개념이 있는 것입니다. 피가 죄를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 제사를 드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욥과 욥의 세 친구가 화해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 서로 용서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년에 세 차례 예배드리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오지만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형제하고 관계가 좋지 못한 것, 원수 맺은 것이 생각나면 너희들이 먼저 가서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 그러면 그 예배를 내가 기쁘게 받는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신 증거가 뭡니까? 열납하셨다, 기뻐받은 증거가 구약시대는 불로 역사해 주신 거예요. 불로. 불로 제물을 태운 것입니다. 신약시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증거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데, 주님이 우리 이 시대에 적용하자면 예배 드리러 저 김천에서 차를 몰고 와서 이곳에 예배를 드리다가 김천에 살고 있는 그 동네 한 사람하고 싸운 일이 있었습니다. 좋지 못한 관계가 있었는데 이게 예배 드린 중에 생각이 나면 주님 말씀이 예배 드리고 가서 빨리 화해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다시 차를 몰고 김천에 먼저 가가지고 김천에서 그곳에서 그 좋지 못한 관계 먼저 해결하고 그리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 그래야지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형제와 원수 맺어놓고 이곳에 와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그 예배를 안 받으신답니다. 그러니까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말은 욥이 드린 이 번제 제사를 열납했다는 말인데, 그럼 어떤 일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욥의 세 친구는 욥에게 용서를 구했을 것이고 욥은 기쁨으로 그 용서를 해준 것입니다. 화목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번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욥을 기쁘게 받아주셨고 욥이 드린 번제 예배를 받아주신 겁니다. 그 증거는 불로 임재가 있었을 것입니다. 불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모든 관계가 다 깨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그 다음에 부부 관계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그전에는 아담이 하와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렇게 정말 강벽하면서 고백했던 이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남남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이 죄의 열매입니다. 하나님 관계도 깨어지지만 죄가 들어오면 부부간에 금이 나는 거예요. 부부간에.
형제간에 금이 갑니다. 아담의 장남 가인이 차남 아벨을 죽입니다. 이게 죄의 영향입니다. 부부관계가 깨어지고 형제간 관계가 깨어지고 가족 간의 관계가 문제가 생기고 이웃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욥과 세 친구, 친구 간의 우정이 지금 금이 가버렸어요. 교회에서도 성도 간에 금이 갈 수가 있습니다. 별다른 의미 없이 던진 말도 원래 상처가 있는 사람은 그게 상처로 들려가지고 두고 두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고 그 했던 말을 계속 묵상하면서 계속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 모든 죄로 인한 이 결과, 불화하게 되는 이 부분, 어떻게 하면 해결이 됩니까? 공동체 가운데서 너희 죄를 서로 자백하라고, 서로 고백하라고, 욥의 세 친구들 보고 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서 뭐라고 말했겠습니까? 욥, 용서해 주게. 용서를 구했지 않겠습니까? 욥은 기쁘게 받았고 그 회개 고백을 받고 욥이 용서했을 것입니다. 안 그러면 예배가 안 되는데, 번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헌신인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려면 마음속에 그렇게 상처가 있고 하면 그 예배가 열납될 예배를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의 세 친구를 보냈고 그들이 잘못했다고 그렇게 자백하게 될 때 욥이 기쁘게 받아주고 그들이 함께 번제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번제 예배를 열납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를 인도하는 욥을 기쁘게 받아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의 결과로 인해서 깨어진 모든 인간관계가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잃었던 남편을 찾고, 잃었던 아내를 찾고, 잃었던 자식을 되찾고 잃었던 친구를 되찾는 우정이 회복되는 거, 그게 보혈의 능력입니다. 그럼 이 보혈의 능력이 언제 나타나느냐? 서로 죄를 자백할 때, 잘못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미쁘신 분이기 때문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고백을 받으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완벽하다, 나는 죄 없다 그렇게 말씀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서로 허물을 자백하는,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 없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하나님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거예요. 이게 요한일서 1장 8절 9절 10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죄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실 이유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죄가 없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죄가 없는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너희를 사랑한다, 그게 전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들이고 죄인임을 인정하고 기쁨으로 죄를 자백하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백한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보혈의 능력을 힘입게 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모든 끊어진 인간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10절입니다. 10절. 자, 10절 말씀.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마지막에 10절에서는 뭐가 풀립니까? 경제가 풀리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묶여져 있던 이 물질 관계도 풀려졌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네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육신의 죽음은 없었습니다. 그거는 훗날에 일어났습니다. 제일 먼저 무엇이 왔느냐? 영적 사망이 왔습니다. 영적 사망이 뭡니까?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것, 이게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영적 사망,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한다. 영적 사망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이 왔습니까? 죄가 말입니다. 모든 관계를 다 분리시켰습니다. 아담과 하와 부부 사이, 가인과 아벨 형제간에, 그리고 가인이 말입니다. 놋 땅에 가서 성을 샀습니다. 이웃 사촌이 아니라 다 남남으로 살아가는, 다 성을 만들고 담을 만들고 말입니다. 이웃 간에 다 그냥 울타리를 만들어 가지고 남남으로 살아가는, 자, 이런 모든 관계가 다 단절되었습니다. 모든 관계가 다 단절되었습니다. 그런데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어서 모든 무너진 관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모든 관계, 부부관계, 가족 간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우정, 성도와의 관계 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 범죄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라 말씀합니까? 에덴 동산에 그들이 살 때는 농사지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자라게 해줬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12달 그 달마다 열리는 그 과일들을 따먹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따먹기만 하면. 그런데 범죄하고 나서 땅이 협조하지 않는 겁니다. 왜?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땀을 흘려야 겨우 먹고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게 죄의 영향입니다. 죄의 결과입니다. 욥기 42장 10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부분을 우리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욥기서 42장 6절부터 이어지는 회개의 기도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 관계 회복되어지고 그 다음에 친구와의 관계 우정이 회복되어지고 그 다음에 욥이 어디까지 회복되었느냐, 묶였던 물질이 풀려졌다는 거예요. 욥의 곤경이 이제 다시 돌이키게 되었다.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받게 되었다. 갑절이나 받게 되었다. 경제가 풀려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죄를 합리하지 않고 숨기지 아니하고 여러분의 죄를 자백하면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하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도움받습니다. 그 다음에 무너진 관계 다 회복됩니다. 부부관계, 우리 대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정 부부관계는 정말 아름다운 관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방법이 뭐냐? 은혜 받은 자가 먼저 회개에 앞장서는 겁니다. 회개하는 것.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친구관계, 성도와의 관계, 너희 가운데 서로 자백해라. 죄를 자백해라. 그래야면 회복된다 말씀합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서로 고백해라. 의인의 강구 역사님이 많다. 치유의 역사도 일어난다 말씀합니다. 곤경을 겪고 있느냐? 경제적으로 묶여 있느냐? 하나님께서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가시와 엉겅퀴가 이 땅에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면 우리는 사는 겁니다. 열매 맺는 겁니다. 내가 사는 길, 승리하는 길, 회복되는 길, 회개하는 데 있습니다. 모든 얽매여 있는 것, 모든 묶여져 있는 것, 회개할 때 보혈의 능력으로 다 풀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회개하고 자복하셔서 모든 묶인 것들이 풀려지는 그런 귀한 밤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